직접 손실은 그냥 두드려 맞아야 된다. 그냥 빨리 두드려 맞는다 나는. 반갑습니다 여러분, 짠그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 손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제가 전반적인 요즘 멘탈의 이제 중심은 제가 에너지 레벨을 엄청나게 끌어올려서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뭐 YouTube도 하고 글도 쓰고 그다음에 뭐 새로운 뭐 아이디어 뭐 제가 뭐 하고 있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명확해진 게 있어요. 버려야 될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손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의견이니까 그냥 듣고 흘리셔도 되고 괜찮다 싶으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손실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사전 손실, 그 다음에 사후 손실, 그 다음에 직접 손실 이렇게 있는데, 뭐 시간 순서대로 하면 사전, 직접, 사후가 되겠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손실, 협의의 손실이라고 하면은 이제 직접 손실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면접에서 탈락하는 게 직접 손실이겠죠. 근데 이제 사전 손실이랑 사후 손실은 뭐냐라고 하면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사전 손실은 이제 미리 걱정하는 거, 이런 부분들, 미리 걱정하거나 아니면은 뭐 미리 예측해가지고 얻는 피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고, 사후 손실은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고 직접적인 손실을 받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거나 뭐 후회하거나 아니면 그걸로 인해서 더 나쁜 결정을 하거나 뭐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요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직접 손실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뭐 어떻게 결과가 나올 때 노가드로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열심히 했어. 면접에 딱 열심히 참가하고 답변도 잘했는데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내가 바꿀 수가 없잖아. 그 손실에 대해서는 사전 손실, 사후 손실 요거를 없애야 된다. 없앨 수는 없겠죠. 뭐 걱정하거나 뭐 이런 건 없앨 수 없는데 최소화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제가 그렇게 지금 실제로 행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줄이면은 제 생각에는 직접적인 손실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전 손실, 사후 손실 합치면은 뭐 계량적으로 표현하자면 직접 손실 한 절반 가까이도 되지 않나. 아니면 정말 뭐 심하게 트라우마를 겪는 경우에는 오히려 직접적으로 받은 손실보다 사후 손실이 더 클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딱 손실만 맞을 거만 맞고 그 다음 건 안 맞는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일단 사전 손실부터 먼저 얘기 드리자면은 원래 상당히 걱정이 많았어요. 저는 내일 그 입을 옷 있잖아요. 내일 입을 옷도 걱정하는 사람이었고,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행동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측을 많이 하고 예민하게 반응했던 사람이고 그런 성격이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근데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그것도 다 에너지거든요. 내가 걱정하고 미리 예측하고 그다음에 막 그 시도하기 전에 그 망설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도 결국에는 생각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 줄이지 않으면 제가 원하는 걸 할 수 없겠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공부하고 이제 수험할 때 좀 많이 느꼈어요. 수험할 때 모든 에너지를 쏟아 넣어 버리니까 걱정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냥 저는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요. 그 <laughs> 며칠 전이었는데 복싱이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은 이제 복싱이 뭐 어떻게 뭐 어디 좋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 생각 안 해. 그냥 바로 내 집 주변에 복싱장에 전화 걸어서 비용 물어보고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바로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되게 성격이 급해진 건 아닌데 되게 그 결단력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절차가 간소화됐다. 결국에는 그런 거랑 비슷하죠. 이제 우리가 보통 일을 하러 나가거나 공부를 하러 갈 때 제가 그 되게 동선을 중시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내가 준비를 하고 나서 door to door로 회사까지 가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리면은 생산성이 급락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딱 도어 나와가지고 한 10분 정도 걸어서 회사에 갈 수 있으면은 훨씬 더 빠르게 일을 시작할 수 있고 좋은 에너지 레벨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전 손실 같은 경우에도 이런 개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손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우리가 뭐 면접 탈락하는 거, 고백했는데 차이는 거, 뭐 이런 거겠죠. 그런 거는 뭐 그냥 노가다로 맞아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마인드 자체도 제가 많이 바뀐 거예요. 직접 손실을 또 어떻게 하냐면은 엄청나게 빨리 확정을 지어버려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러진 않지만 뭐 징계를 주려고 회사에서 막 엄청나게 뭐 절차도 복잡하고 막 여러 가지 뭐 어떤 뭐 많잖아요. 그리고 막 이 사람이 나를 징계 때릴까 말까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저는 그냥 요즘 어떤 마인드냐면 아 그냥 주세요. <laughs> 그냥 빠르게 주시라고 하실 거면 빠르게 하고 하시고 요 정도 생각하시는 거 있지 않냐. 때리라고 <laughs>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물론 징계랑은 좀 거리가 멀지만 뭐 어떻게 예를 들어야 되지? 왜 이런 생각만 들지? 징계받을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면접으로 쳐도 한 5일 뒤에 발표가 나. 근데 내 마음 같아서는 그냥 오늘 발표 내고 그냥 탈락이면 탈락이라고 해주세요. 그냥 그런 식으로 제가 그 바뀌었어요. 그래서 확정을 빨리 지으면은 이게 막 징계로 예를 들면 이게 감봉이냐 견책이냐 뭐 정직이냐 이런 걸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확정 지으면 저한테 그냥 딱 확정되고 선 반영돼가지고 주가에 딱딱딱 반영되고 내가 행동해야 될 거 정해지고 뭐 이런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사전 손실 얘기했으니까 사후 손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후회를 요새 안 해요. 그냥 그 물론 그럴 수는 있죠. 뭐 공부할 때 내 방법의 어떤 전략적인 실패라든지 이 사람한테 이렇게 말할 걸 이런 거를 할 수는 있죠. 근데 한 번 정도 생각해요. 최대 한 번. 넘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요즘은 거의 없다. 그냥 뭐 YouTube 할 때도 영상 잘못 올라갈 수도 있잖아. 솔직히 뭐 예전에 욕먹은 것도 있고 그냥 그것도 난데 뭐 어쩔 거야. <laughs> 그냥 그런 식으로 하면서 다음에 더 잘하지. 이렇게 각성하기 전에도 그랬지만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저한테 별명이 뭐냐면 5년 차였거든요. 제가 1년차, 2년차 때도 얘는 5년차 같대. 몇 살이니 도대체 너는 29, 28 맞니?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어떤 뭐 상처를 준다든지 뭐 데미지를 준다든지 불편함을 준다든지 이럴 때 네 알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가니까 오히려 당황한다. <laughs> 저는 이렇게 빨리 확정 짓고 빨리 끝내고 다음 거 넘어가야 돼요. 저는 지금 내일 할 게 지금 이만큼 쌓여있고 내일 못하면 또 이만큼 쌓여있고 이러니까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물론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더 신경을 쓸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런 사전 손실이랑 사후 손실을 매니지먼트 하는 게 제 인생에 상당히 중요하다. 어차피 우리가 그 도전을 하게 되면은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비용 처리라고 하는데 그 비용 처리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확정 짓는 거. 그냥 내가 여기까지 잘못했어. 내가 바뀌어야지. 이런 거에 대해서 미루면 미룰수록 시간 싸움이에요. 사실상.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더라도 의사결정이라는 거는 경험에서 나오기 때문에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이런 거에 기반해 가지고 내가 더 풍족한, 여러 가지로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사전, 사후 손실 많을 거예요. 특히 취준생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는 시간이 많고 의사결정을 하는 시간보다는 이런 기다리는 시간이나 어떤 그 좀 애매한 무의미해 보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거든요. 이런 걸 매니지먼트 잘해라. 그리고 매니지먼트 잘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몇 가지가 있다. 근데 몇 가지는 지금 영상이 많이 길어져가지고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손실에는 사전, 직접, 사후 손실이 있고 직접 손실은 그냥 두드려 맞아야 된다. 그냥 빨리 두드려 맞는다 나는. 그리고 사전, 사후 손실은 최소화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방법은 뭐 루틴화 한다든지 이런 방법이 있는데 제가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응원하겠습니다. 그 손실이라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